어, 화경간사님 오늘 우리 축사 브리핑 인텐시브 했잖아요. 그때 오늘 어, 축사 우리 전체 축사할 때 어땠어요?
네. 아, 진, 네, 삼층천 축사 진짜 너무 대박이에요.
삼층천 축사했잖아 오늘. 다른 데서 혹시 이런 축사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음, 없죠.
음, 없죠.
없죠. 네.
음,
뭐가 대박이냐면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자연스럽게 회개가 나오고, <laughs> 자연스럽게 감사가 나오고, 자연스럽게 내가 이렇게 좋은 하나님하고 같이 있으려면 정말 어떤 죄도 내가 정말 가지고 있고 싶지 않다.
음,
이 생각이 저절로 들면서 정말 작은 것 하나도 다 회개하게 되고, 마음, 마음을, 마음이 일단은 치유가 되면서, 그리고 아, 내가 삼층천에 죽어서 예수님과 함께 있구나.
음.
이것까지도 가더라고요, 그냥. 그러니까 이, 이 기도 전체에 회개, 감사, 뭐 죽고, 죽음과 부활. 그러면서 나중에는 그냥 하나님의 마음만 너무 충만한 상태?
음.
와, 이거 진짜 너무 대박이다.
축사하면서도 너무 편안했어.
너무 편안했고, 너무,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음,
너무가, 너무 제가 바라고 있었던, 그리고 사모됐었던 그런 그냥 종합사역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오늘 집에 가셔서 엄마 아빠도 그렇게 해주면 너무 좋겠어.
음, 네.
그죠? 음. 엄마 아빠 완전히 하나님을 살아 더 사랑하게 되실 거예요.
음, 아멘.
가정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풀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